자, 지금 청주시청의 한 공무원이 대학생 근로 장려금을 횡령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 사회의 근간을 흔드는 중대한 범죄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먼저 이 사건의 핵심을 살펴보겠습니다. 청주지검은 청주시청 6급 공무원 A씨를 업무상 횡령 등의 혐의로 구속했습니다. A씨는 수년에 걸쳐 대학생 공공근로 장려금 5억여 원을 횡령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횡령을 넘어서는 심각한 범죄입니다. 이 사건이 왜 그토록 중대한지 살펴보겠습니다. 대학생 공공근로 장려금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대학생들의 학업과 생활을 지원하기 위한 소중한 공적 자금입니다. 이 돈은 우리 사회의 미래인 젊은이들을 위해 쓰여야 할 돈입니다. 그런데 이를 개인의 사익을 위해 횡령했다는 것은 단순한 금전적 피해를 넘어 우리 사회의 미래에 대한 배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 범죄가 수년에 걸쳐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이는 일시적인 실수나 우발적 범죄가 아니라 계획적이고 지속적으로 이루어진 조직적 범죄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이는 공직사회의 감시 체계와 내부 통제 시스템에 심각한 결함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어떻게 이런 대규모 횡령이 수년간 발각되지 않을 수 있었을까요? 청주시청의 내부 감사 시스템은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 걸까요? 이런 일이 다른 지자체에서는 일어나지 않고 있다고 확신할 수 있을까요? 이 사건은 또한 공직자의 윤리의식에 대한 재고를 요구합니다. 공무원은 국민의 봉사자로서 높은 도덕성과 책임감이 요구됩니다. 그러나 이번 사건은 일부 공직자들이 이러한 기본적인 윤리의식조차 갖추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공직사회 전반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크게 훼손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한편 이 사건의 수사 과정도 주목할 만합니다. 감사원의 수사 의뢰를 받은 청주지검이 신속하게 압수수색을 실시하고 관련자를 구속한 것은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철저한 수사를 통해 범죄의 전모를 밝히고 유사한 범죄를 예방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이 사건은 우리 사회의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 공직사회의 투명성과 책임성을 높이기 위한 제도적 개선이 시급합니다. 내부 고발자 보호, 회계 감사 강화, 공직자 윤리 교육 강화 등 다양한 방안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 사건은 우리 모두에게 공공의 이익과 윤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개인의 이익을 위해 공공의 이익을 해치는 행위는 결국 사회 전체에 큰 해악을 끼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자, 오늘의 한 줄 평입니다. 공직자의 횡령은 단순한 범죄를 넘어 사회의 근간을 흔드는 중대한 배신 행위입니다.